외로울수록 혼자 있으라 하신 부처님의 뜻밖의 이유 7가지 부처님 말씀. 우리는 외로움을 두려워합니다. 사람이 없는 곳, 말이 오가지 않는 시간, 누군가 나를 바라봐주지 않는 침묵 속을 그저 피하고만 싶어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외로울수록 혼자 있으라. 이 뜻밖의 말씀은 많은 사람의 마음을 멈추게 합니다. 왜 외로워 죽겠는 이때 사람을 만나지 말라고 하시는 걸까? 왜 지금이 혼자가 되어야 할 순간이라고 말씀하시는 걸까? 우리는 외로움을 견디지 못해 자꾸 사람을 찾습니다. 무언가를 먹고 무언가를 사고 영상을 보고 메시지를 보내고 답이 오지 않으면 더 깊은 허무에 빠집니다. 하지만 그 모든 행동은 결국 더 깊은 공허로 우리를 이끌고 갑니다. 외로움을 외부에서 채우려 할수록 그 외로움은 더욱 커진다는 것을 우리는 어렴풋이 알고 있습니다. 그때 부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의 전환점을 줍니다. 혼자 있으라. 외롭기 때문에 혼자 있어야 한다는 이 말은 세상과의 단절이 아닌 나 자신과의 연결을 말하는 것입니다. 남과 연결되어 외로움을 덜려는 것이 아니라 나와 다시 연결되어 고요한 자리를 회복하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혼자가 된 시간 속에서 우리 안에는 새로운 감각이 깨어납니다. 그토록 시끄럽던 마음이 잠잠해지고 그토록 흔들리던 감정이 조용히 가라앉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 외로움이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마음이 나에게 보내는 신호였다는 것을. 너 잠시 멈춰야 한다. 다른 사람을 보지 말고 너 자신을 보아야 한다. 부처님은 이 고독의 시간 속에서 진짜 자기를 만나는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혼자의 시간은 외로움을 증폭시키는 시간이 아니라 외로움을 초월하는 시간입니다. 외로움을 뿌리째 들여다보고 그 밑에 숨겨진 나의 본 모습을 만나는 순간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그 깊은 가르침을 따라 왜 외로울수록 혼자가 되어야 하는가에 대해 7가지 통찰로 나누어 살펴보려 합니다.
그 안에서 당신의 마음도 고요히 머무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부, 외로움은 마음의 망령을 끌어올린다. 외로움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 속에 숨어있던 오래된 기억과 잊고 지냈던 상처들을 조용히 끌어올리는 힘을 가졌습니다. 하루가 조용해질 때 갑자기 울컥하고 눈물이 나는 순간 우리는 압니다. 이건 지금의 일이 아니라 아직 정리되지 못한 지난날의 감정이라는 것을. 외로움은 마치 거울과 같습니다. 그 앞에 서면 내가 피했던 얼굴, 숨기려 했던 감정, 모른 척했던 상처들이 조용히 떠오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로움을 싫어합니다. 그것은 곧 나를 직면해야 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속에는 언제나 망령처럼 떠도는 감정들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하지 못했던 말, 받지 못했던 사랑, 떠나보낸 사람, 스스로를 원망했던 시간들. 우리는 그것들을 바쁘게 살면서 묻어두었습니다. 하지만 외로움은 그 모든 것들을 다시 데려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외로울수록 그대 안의 어둠이 깨어난다고 하셨습니다. 이 어둠은 나를 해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마주해야 할 또 하나의 나입니다. 외로움은 그것을 보여주는 기회입니다. 세상의 소음을 멈추고 사람들과의 연결을 끊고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이 내면의 어둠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 순간이 힘들다고 다시 바깥을 향해 도망치면 그 망령은 다시 마음속 깊은 곳으로 숨어버리고 다음 외로움 속에서 더 크게 나타날 것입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외면하지 않고 조용히 바라보면 그 망령은 차츰 작아집니다. 외로움이 나를 삼키는 것이 아니라 외로움이 나를 정화시키는 과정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그대가 혼자 있는 이 시간, 눈을 감고 조용히 마음속을 바라보세요. 무엇이 떠오르나요? 누구의 얼굴이 생각나고 어떤 말이 떠오르며 가슴 한켠이 왜 아픈가요? 그 모든 감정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다시 사랑하고 돌봐야 할 당신의 일부입니다. 외로움은 당신을 망가뜨리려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을 돌아보게 하려는 마음의 메시지입니다.
이 진실을 깨닫는 순간 외로움은 더 이상 괴로움이 아닌 하나의 깊은 정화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 정화의 끝에서 당신은 조금 더 평온하고 조금 더 단단한 사람으로 자신을 다시 만날 것입니다. 2부, 혼자일 때 비로소 진짜 나를 본다. 사람은 누구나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옷을 고를 때도 말을 할 때도 심지어 무슨 생각을 해야 할지도 어디선가 지켜보는 시선에 맞춰 조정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진짜 나는 점점 흐릿해지고 어느 순간 나는 누구지? 라는 질문 앞에 멈추게 됩니다. 혼자의 시간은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한 출발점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를 찾지 못한 자는 어디를 가도 길을 잃는다. 우리는 언제나 바깥을 향해 자신의 위치를 정해왔습니다. 누구와 함께 있는지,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 그 속에서 인정받고 있는지를 기준으로 자신의 존재를 확인해 왔습니다. 하지만 그런 바깥의 기준은 언제든 무너질 수 있습니다. 사람은 떠나고 직업은 바뀌고 환경은 변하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진짜 나를 찾기 위한 유일한 길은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나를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침묵 속에 앉아 있을 때 생각이 떠오르고 감정이 올라오며 마음속 작은 소리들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이 소리들은 타인에게 보이기 위한 가짜나가 아니라 세상 앞에 감춰져 있던 진짜 나의 속삭임입니다. 그 속에는 두려움도 있고 바람도 있고 어릴 적 외로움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자꾸 무시해 왔습니다. 이런 감정을 가지면 안 돼. 약해 보이면 안 돼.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마주한 자만이 세상을 거슬러 흐를 수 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세상과 싸우는 연습이 아니라 세상에 휘둘리지 않고 나를 지키는 연습입니다. 그 시간 동안 우리는 다른 사람의 기대가 아닌 내 마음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웁니다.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무엇에 흔들리고 무엇에 평온해지는지, 이 모든 것을 알기 위해선 혼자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혼자 있을 때야 비로소 나를 위한 질문이 시작되고 나를 위한 대답이 울려옵니다. 그대가 지금 혼자인 이유는 세상이 당신을 밀어낸 것이 아니라 당신이 다시 당신을 만날 수 있도록 삶이 자리를 비워준 것일지 모릅니다. 이 고요한 시간 속에서 그대의 진짜 마음과 다시 연결되기를 바랍니다. 그대는 외로운 존재가 아니라 자신을 만나기 위한 여행 중에 있는 소중한 수행자입니다. 3부. 타인 속에서 길을 잃는 나를 되찾는 시간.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참으로 복잡한 일입니다. 우리는 관계 속에서 위로를 받기도 하지만 그 관계 때문에 스스로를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늘 누군가에게 맞추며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고민하고 내 감정보다 상대의 반응을 더 의식하다 보면 어느새 나는 점점 뒤로 밀려납니다. 관계가 많을수록 나는 사라지고 타인의 기준이 내 기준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타인을 살다 자신을 잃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너 아닌 것을 좇지 말라. 그것은 너를 더욱 멀리 데려갈 것이다. 많은 사람은 말합니다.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모두를 맞추려다 보니 너무 지쳤어요. 이젠 나다운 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 모든 고통의 시작에는 타인 속에서 잃어버린 나가 있습니다. 혼자의 시간은 그 잃어버린 나를 찾는 기회입니다. 더는 누군가에게 맞출 필요도 없고 누구의 눈치도 볼 필요 없는 그 시간에 비로소 우리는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진짜 질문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 질문에 답하려 할 때 처음에는 어색함이 찾아옵니다. 말을 걸 상대가 없고 공유할 사람이 없고 침묵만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침묵이 이어질수록 마음속에서는 아주 작지만 선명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나는 지금까지 얼마나 나를 외면해 왔는가? 나는 지금 이대로도 괜찮은 사람인가? 이런 물음은 타인과 함께 있을 때는 들리지 않습니다.
그 시간은 나를 잠시 잊게 해줄 수는 있어도 나를 회복시켜주지는 못하기 때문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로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 안에서 나는 나를 향해 천천히 걸어갑니다. 잊고 지냈던 나의 취향, 내가 정말 좋아했던 것들, 억눌렀던 감정들, 그리고 말없이 견뎌온 시간들이 천천히 떠오릅니다. 그 순간 우리는 깨닫습니다. 나는 늘 여기 있었구나. 관계 속에서 길을 잃었을지언정 완전히 사라진 적은 없었다는 것을. 혼자의 시간은 그렇게 나를 다시 집으로 데려오는 시간입니다. 타인의 소리에 지쳐버린 나를 다시 품어주는 시간입니다. 그대가 지금 혼자 있는 이 순간은 고립이 아닙니다. 그것은 회복의 시작입니다. 타인의 기대를 벗고 진짜 자신의 목소리를 되찾는 소중한 귀향의 시간입니다. 4부. 침묵 속에서 들리는 내면의 진실. 세상은 시끄럽습니다. 눈을 뜨면 수많은 정보가 쏟아지고 귀를 열면 멈추지 않는 소음이 밀려옵니다. 생각은 가만히 있질 않고 하루에도 수십 번 마음은 어디론가 끌려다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바쁩니다. 바깥을 향해 열려 있고 끊임없이 반응하고 잠시 멈추는 법을 잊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침묵은 가장 깊은 지혜를 들려준다. 침묵은 단지 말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내면으로 향하는 문입니다. 우리가 침묵 속에 머물면 처음엔 불안합니다. 무언가 해야 할 것 같고 시간이 낭비되는 것 같고 어쩐지 쓸쓸하고 허전합니다. 그러나 그 시간을 조금만 견디고 나면 마음속에서 아주 낮고 아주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괜찮아. 그렇게 애썼잖아. 그때 참 힘들었지. 이 소리는 세상 누구도 대신 들려줄 수 없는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진실입니다. 우리는 바쁠수록 이 소리를 놓칩니다. 슬픈데 웃고, 지쳤는데 괜찮다고 말하고, 불안한데도 아무렇지 않은 척 살아갑니다. 하지만 침묵은 그 모든 억눌린 감정을 조용히 끌어올려줍니다. 침묵의 시간은 스스로를 어루만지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누구에게도 하지 못했던 말을 조용히 마음 안에서 꺼내어 스스로 들어주는 시간입니다. 그대는 언제 마지막으로 자신의 말을 끝까지 들어준 적이 있었나요? 누군가에게 이해받으려 하기보다 먼저 자신을 이해해주려 했던 적이 있었나요? 침묵은 그런 자기 이해의 시작입니다. 말이 사라지고 소리가 멈출 때 비로소 들리는 내면의 진실이 있습니다. 그 진실은 때때로 눈물로 나타나고 한숨으로 나오고 깊은 공감으로 스며듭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내가 나를 너무 몰랐구나 하고 깨닫습니다. 세상의 모든 소리를 꺼낸 그 자리에 당신의 본래 마음이 아주 고요하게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 마음을 만나는 것, 그것이 부처님이 말씀하신 침묵의 지혜입니다. 그대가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침묵은 텅 빈 것이 아니라 가장 가득 찬 공간입니다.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마음의 진실이 그 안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세상의 소리를 잠시 내려놓고 마음 안에 흐르는 고요한 진실에 귀 기울여 보세요. 당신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당신에게 해주고 싶었던 말을. 5부 외로움은 성숙을 위한 고요한 통로. 우리는 외로움을 피하려 합니다. 그 감정이 너무 깊고 무겁기에 되도록이면 빨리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무언가에 몰두하거나 누군가와 함께 있으면 잠시나마 외로움은 사라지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단지 덮어두었을 뿐입니다. 외로움은 그렇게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은 깨달음의 문을 연다. 외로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고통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우리를 더 깊은 자리로 이끄는 삶의 통로입니다. 우리는 외로울 때 무너지는 법도 배우지만 그 속에서 다시 일어서는 법도 함께 배웁니다. 혼자인 시간을 견디는 사람은 단단해집니다. 스스로의 감정을 받아들이고 의지할 곳 없이 나를 지탱해 본 사람은 다시 관계를 맺을 때에도 의존이 아닌 존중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외로움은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성숙하게 만들어줍니다. 외롭다는 감정은 누군가 곁에 없어서가 아니라 내 안에 공허가 말을 걸어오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그 공허는 무언가 부족하다가 아니라 지금 진짜 중요한 것을 돌아보라는 마음의 요청입니다. 그 요청에 귀 기울일 때 우리는 삶을 다시 정돈할 수 있습니다. 무엇에 집착하고 있었는지, 무엇을 잃어 아파했는지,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은 무엇인지, 이 모든 질문이 외로움 속에서 시작됩니다. 혼자의 시간은 그 질문에 천천히 답을 써 내려가는 시간입니다. 눈물도 있고 후회도 있고 때로는 분노도 있지만 그 모든 감정은 거쳐야 할 과정입니다. 그 과정을 지나면 마음은 더 깊어집니다. 남의 아픔에 더 민감해지고 관계의 소중함을 더 느끼게 됩니다. 혼자 있어 본 사람은 함께 있는 것의 무게를 압니다. 함께 있는 사람을 가볍게 대하지 않습니다. 그 관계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외로움을 두려워 말고 그 시간을 온전히 살아보라고 하셨습니다. 외로움은 나를 성장시키는 고요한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통증 없는 성장은 없습니다. 고요 없는 성숙도 없습니다. 지금 외로움 속에 있는 당신, 그대로 괜찮습니다. 이 시간을 견디는 당신은 조금씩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이 외로움을 지나온 당신은 다른 누군가의 외로움을 부드럽게 감싸줄 수 있는 따뜻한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6부. 혼자 있는 연습이 관계를 맑게 한다. 우리는 흔히 말합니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다. 그래서 외로움을 참지 못하고 누군가를 찾아 나섭니다. 사람을 만나면 외로움은 줄어들지만 때로는 그 안에서 또 다른 고통이 피어납니다. 왜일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있는 연습이 되지 않은 자는 관계를 탁하게 한다. 사람은 혼자 있는 법을 배우지 않으면 관계에서 자신을 잃고 맙니다. 상대의 말에 휘둘리고 상대의 감정에 끌려가고 상대의 판단에 따라 자신의 가치를 결정하려 합니다. 그렇게 맺은 관계는 언제나 불안합니다. 상대가 떠나면 나도 무너지고 상대가 다정하면 나도 행복하고 차가우면 나도 얼어붙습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의존입니다. 진짜 관계는 두 사람이 각각 혼자 설 수 있을 때 비로소 맑게 맺어집니다.
혼자 있는 연습을 통해 나는 나를 지킬 수 있게 됩니다. 상대가 내 옆에 있지 않아도 나는 흔들리지 않고, 상대가 나를 이해하지 못해도 나는 나를 이해합니다. 그렇게 단단해진 내가 누군가와 만날 때 비로소 그 관계는 탁함 없이 맑게 흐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없으면 우리는 관계에서 쉬지 못합니다. 늘 맞춰야 하고, 늘 신경 써야 하고, 늘 피곤합니다. 하지만 혼자 있는 연습을 통해 나는 쉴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내가 먼저 내 마음을 알아주기 때문에 상대에게 끊임없이 이해해달라고 요구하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서로의 공간을 존중할 수 있고 침묵이 어색하지 않으며 함께 있어도 혼자인 듯 편안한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이런 관계는 더 이상 무너지지 않습니다. 얽매이지 않고 붙잡지 않으며 오히려 더 깊이 연결됩니다. 부처님은 자기 안에 머물 줄 아는 사람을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 하셨습니다. 혼자 있는 연습은 고독을 견디는 훈련이 아닙니다. 내면의 평온을 회복하는 연습입니다. 그 평온 위에 진짜 관계가 자랍니다. 그대가 지금 혼자 있는 시간을 억지로 버티는 것이 아니라 깊이 받아들이기 시작한다면 곧 맑은 인연이 당신 곁에 다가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연은 서로를 구속하지 않고 서로의 길을 밝혀주는 따뜻한 등불이 될 것입니다. 7부 고독을 사랑하는 자에게 찾아오는 평온. 우리는 고독을 견디는 것이라 배웠습니다. 누군가 곁에 없을 때 외롭고 공허한 시간을 참아내야 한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그 고독을 견뎌야 할 짐이 아니라 마침내 사랑하게 될 자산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고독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 안에는 평온이 살고 있다. 고독이란 단순히 혼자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어떤 소음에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깊은 고요입니다. 세상의 소란으로부터 벗어나 자기 자신과 온전히 함께 있을 수 있는 사람만이 이 고요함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 고요함은 처음엔 낯설고 막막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따뜻한 친구처럼 당신 곁에 머무릅니다.
고독 속에 익숙해진 사람은 더 이상 자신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듣고 자신의 감정을 보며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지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어른이 되는 일입니다. 감정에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바라보는 능력을 갖게 되는 것. 바로 성숙한 자유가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고독을 사랑하는 자는 관계에도 여유가 생깁니다. 누군가 곁에 있어도 휘둘리지 않고 떠나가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안에 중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심이란 부처님이 말씀하신 진여, 즉 변하지 않는 마음의 근원입니다. 그것은 고요 속에 있고 고독 속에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고독은 그대가 자신을 회복하는 길이고 삶의 참된 중심을 되찾는 길입니다. 외로움과 고독은 다릅니다. 외로움은 누군가를 원할 때 생기고 고독은 누군가 없이도 충분하다는 것을 아는 데서 시작됩니다. 고독은 비워진 마음이 아니라 가득 찬 마음입니다. 더 채우려 하지 않아도 괜찮고 더 보여주지 않아도 충분한 그런 깊은 충만함이 고독의 끝에 찾아옵니다. 그 평온은 누군가의 말 한마디로 무너지지 않고 세상의 소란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치 잔잔한 호수 위에 달빛이 머무는 순간처럼 조용하고 깊고 아름답습니다. 지금 혼자라고 느끼는 당신, 그대는 외로운 존재가 아니라 깊은 평온을 향해 가고 있는 귀한 수행자입니다. 고독을 사랑하는 그 마음 위에 부처님의 지혜가 머무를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언젠가 그 누구도 줄 수 없던 진짜 평온을 자기 안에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